강변단체가 돼가지고 광복회의 정신을 갖다가 훼손한단 말이야. 이 손자거든. 이 자기 할아버지 김봉준은 의장님은 조국 대한민국 위해서 저 상해에 가서 온 재산도 다 팔고 삶을 갖다가 던졌는데 손자가 볼 때 이 광복회 하는 짓이 회장이 하는 짓이 틀렸거든. 가서 멱살을 쥔 거예요. 텔레비전에 여러분 보셨죠? 뉴스에. 우리 김익용 선생에게 잠깐 인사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제가 감히 어떻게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말씀드릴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영광스럽게 이렇게 올라와서 했습니다. 저는 일단 매주 여기 나와서 항상 뒤에서 묵묵히 이 집회를 보고 있습니다. 우리 신 목사님 하시는 일이 아주 제 마음에 딱 들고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제가 국민학교 2학년 때 한남동에서 살았어요. 북한남동에서. 그 언덕바지에 교회가 있었거든요. 여름방학 때 아기학교라고 있죠. 그래서 갔었어요. 그때는 교회 전부 마룻바닥이었습니다. 신발장이 이렇게. 근데 교회 다 가서 예배 보고 올 때 제가 고무신을 바꿔 신고 왔어요. 친구 고무신을 몰래. 전 운동화인데. 그때는 전부 힘들게 살아서 전부 고무신만 신었습니다. 전 운동화 살았어요. 조금 살아서 운동화 신었어요. 그게 되게 부러웠더라고요. 어머니한테 사달라고 그래도 또 신발이 있는데 무슨 고무신이냐고 반대했어요.
살짝 마이크를 밑으로.
마스크 벗으세요. 크게.
그게 탐이 나서 그 신발을 내가 바꿔 신고 훔쳐 신었죠. 그리고 내려오다가 그 언덕바지에서 내가 넘어져 버렸어요. 무릎이 다 까졌습니다. 돌이 박혀가지고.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. 아, 내가 죄 받았구나. 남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죄 받았구나. 거기서 울질 않고 도로 빨리 뛰어가서 그 신발을 놔두고 내 운동화를 신고 갔습니다. 그때 죄라는 걸 느꼈어요. 죄의식. 제가 요새 이렇게 보면 우리 문 대통령 거짓말 너무 잘하십니다. 그거 하나 외에는 없어요.
우리 유치원 들어가고 국민학교 들어가면 제일 먼저 가르쳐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? 선생님들이 거짓말하지 마라. 거짓말하지 마라. 제일 먼저 가르쳐주는 게 그거예요. 이분은 유치원도 국민학교도 안 나왔나 봐.
북한에서 나왔어요.
다 거짓말이야. 여러분 중에 진짜로 한 얘기 아는 거 있으면 저한테 한번 말씀해 보세요. 난 없어요. 모든 게 다 거짓이에요. 그 거짓 속에서 우린 다 속아 넘었습니다. 저는 어떻게 운 좋게 애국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태어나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. 저희 할머니는 용강에서 살으셨는데 그때 할아버님이 임시정부에 가 계시면서 요게 얘기해가지고 뭘 하셨냐면 부엌 부뚜막에다가 솥단지를 올려놓고 밥을 할 때마다 한 숟갈씩 쌀을 거기다 다 집어넣었어요. 근데